일차함수 그래프의 평행 두 번째입니다. 자, 역시 평행은 선생님이 뭘 기억하라고 그랬냐면 기울기가 같고 그 다음에 y절편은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두 직선 사이에서도 역시 성립하게 되는데요. 문제를 통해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오른쪽 그림의 두 일차함수 그래프가 서로 평행할 때 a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요 그래프의 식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일단 한 점이 3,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구하게 되면요. 기울기가 얼마냐면 x의 값이 요만큼 3일 때 y의 값은 요만큼이 6이 되겠죠. 그래서 y는 2x이긴 2x인데 왼쪽이 올라간 형태니까 마이너스 2x가 되겠고요. y절편은 플러스 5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그래프도 정리를 해야겠는데요. y는 어떻게 되냐면요. x의 증가량이 요만큼이 1이에요. 1. 그 다음에 요만큼이 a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y절편이 바로 a가 되는 거니까요. 플러스 a. 자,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이 a는 음수가 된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예, 요걸 정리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가 있냐면 당연히 이놈의 기울기는 서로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2와 요 a의 값은 동일해야 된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족하는 a의 값은 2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1차 함수 y는 2x-1의 그래프와 평행한 것은, 즉 2는 맞고 마이너스 1은 되지 않는 것을 찾아달라는 얘기죠. 일단 2인 것을 찾아보면 요거밖에 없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뒤는 다르죠. 정답은 바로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 오른쪽 그림의 그래프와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2의 그래프가 서로 평행하답니다. 평행하다고 했어요. 그러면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y절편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2와는 이미 다른 상태가 되어 있으니까 바로 a가 나타내는 것은 기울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구해주시면 되겠는데 x에 해당하는 길이가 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y에 해당하는 길이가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분의 y, 즉 4분의 3이 기울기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의 부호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주는데 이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형 그래프일 때는 이게 플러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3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